주신다고 하면야 뭐 혼자 사는데 뭐 어디서 어이구 아야
어. 아니, 전주에 뭐 빨리 올라가야 된다는.
어디서 자든
형 앞에 요크.
저 전주에 기다린 사람 없어요.
아하.
옆구리!
진짜 레알 돌아버리겠다, 진짜.
돌지 마.
안 돼!
가뜩이나 전타 나가도 돼.
형 엘리자베스 쏘세요?
C쪽.
아니 아까 경쾌를 못 쏴서 엘리자베스
일단 내가 중앙으로 쑥 올라와서 꺾어야 되겠다.
아 걸렸네.
앞에 요크 있어, 여기.
정구왕이 앞으로 가져갔어.
알았다.
아, 이거 또 좌우가 또 나 선회해야 되는데 좌우한테 부딪힐 각인데 또. <laughs> 됐다, 됐다.
아, 저 비행기 때문에 계속 탐지되는구나.
탐지가 되겠지.
아, 오늘도 팀팔 거지 같네, 진짜.
노르망 아니네. 제가 먼저 죽었네. 캡 들어가네요, 쟤네.
아무도 도와주러 안 왔어. 내가 막고 있었는데, 쟤네.
도와줄 수가 없어서 미안하다.
아, 시쪽에 아무도 없다. 아,
죽었다.
와, 나 뒤쪽에 이렇게 깊숙이 올라갔는데 아직 스팟이 안 되네?
어?
그러게.
정구왕이 <laughs> 지금 스팟이 안 되고 있어요, 지금.
꼬꼬 죽기 직전.
어, 들어왔어.
나 탐지됐다.
돌 들어왔어. 돌 들어왔어.
네, 쏴봐, 쏴봐.
싸봐.
어 뭐야?
쏴봐, 쏴봐.
싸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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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봐.
왜 안 쏴?
그때까지 몇 킬로야? 13킬로네.
아이, 쏴봐, 쏴봐 했는데. 쐈다. 미주리 야마토. 오, 누굴 쏜 거지?
호사망.
날 쏜 건가? 날 쐈네. 아하.
너 블랙구나.
아하.
덩케 잡은 것 같은데?
탐지, 뭐야, 내가 죽었네. 씨.
에?
피나한테 한 대 맞고 죽어버렸.
무사시도 쐈다. 무사시는 형님한테 쐈나 본데?
돈 많이 벌었네. 점수 좀 먹었구만. 내가 1등 했네. 잘했다.
얘 왜 안 죽어?
이겼으면 더 좋았을걸.
좌우를 좀 쏴줘야 되겠다.
딱 보고 있었지, 자우 이 자스가.
오, 나이스.
<laughs>
한 방에 걸러내버리면 되잖아.
깜짝깜짝거리는. 아, 보고 있었지.
뭐, 힌덴도 가고.
차파, 너 뭐냐? 어,
어, 더워. 에어컨 틀어야겠어.
저 좌우 또 있네. 아하. 90, 90티 좌우네.
아, 부탑이다. 와, 이거, 씨.
세상.
한 번 맞으면 죽는데.
그니까요.
사람도 많아.
아니야.
그래도 전함밖에 없어서 다행이죠?
전함이 많아서 안 죽지.
그런가?
리용한테도 한살포에 그냥 죽을 때도 많아.
으따. 엄청나게 쏴야 되는구나.
<clears throat> 어디로 가요, 우리?
이쪽으로 올라가자.
<coughs>
C요?
불이나 질러야지.
어, C 바깥쪽으로 돌자.
네.
어이씨.
저 몸 뻘지죠? 근데 넬슨 진짜 생긴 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
넬슨 좋다던데?
넬슨이요?
음.
열순 좋아. 7tier의 컨커러급이야, 걔가. 배 한 대 만들잖아. 맞으면서 배를 한 대 건조해버려.
왜?
회복률이 그만큼 좋다고.
<gasps> 어,
수리반이. 피가 만약에 내가 70%가 까였어. 그러면 딱 누르면 배를 하나 만들어버려.
그 상태로요?
어, 그 상태로 만들어.
맞으면서?
고폭 데미지는 무조건 100%다 회복이야.
와, 이래서 골집 골집 하는구나. 사람.
시작이 좋고.
일단 클블 레이더 믿고 깝쳐야겠죠?
클불 믿지 말자.
네.
쟤 한국애야. 탱고테일.
우리 B랑 C 둘 다 캡 들어갔네요?
네, 저는 들어가겠습니다. 내일 볼게요.
예,
예,
들어가세요, 형님.
수고하세요.
네, 수고들 하세요.
들어가세요.
예, 들어가세요, 형님.
들어가세요.
네.
샤론 사거리.
샤른이다, 샤른.
네, 확인했어요. 사거리는 들어왔어요.
요로다, 요로.
욜로, 욜로, 욜로,
응?
찹찹. 아, 못 먹었다.
응? 뭐지?
욜로.
앞에 무사시요?
야, 무사시한테 한 살포에 죽는다, 우리. 두 방만 제대로 맞아도 그냥 죽는다. 무사시 나 안 본다. 어, 나 본다.
저 배 정선할게요.
와, 누구,
아우, 빗 맞았어.
빨간 색.
아,
저거 무사시 거.
아, 개다스.
관통 2개, 도탄 2개인데 3천밖에 안 들어가.
와, 불
클브 피바.
똑같는데?
클불 아플 것이다.
졸라 다골 해야지 뭐 어떻게 방법 없잖아.
아, 아, 짜증나. 먹었자네다 제 털었어.
헐,
우리 앞에! 연막, 연막, 연막.
나 옆에,
타야 내일 쉬는데 꽤 오래 안 해?
아, 내일? 아, 저기, 내일은 쉬는 날은 내가 운동하는 날이 딱 정해져 있어갖고 아마 또 저녁
응.
내일 왜 쉬어?
때쯤 올 것 같아.
내일은 술집도 쉬어, 형님.
뭔 날인데?
현충일.
대충 일해야지.
무사시 사라졌어.
아니, 현충일에는 술집도 쉬어.
어, 안 보여. 내리러 들어왔는데.
술집에서 연락 와서 내일 오지 말라고 쉰다고.
<laughs> 그래? 얼마나 VIP길래 전화가 왔어.
아니, 그, 맥심이 뭐 좋은
무사시 체크!
예?
소식 없어?
없어요, 형님. 나 장가 가고 싶어.
왜 없어?
장가 보내줘요.
야, 베트남 메인 어떻게 됐어?
베트남을 안 가는데 어떻게 되긴.
그래?
우리 왜 이 좁은 데 옹기종기 모여있냐?
왜 스파트지, 이거?
그러면 구축에 뭔가 있나 본데요, 지금? 구축 있나 보다, 구축.
좌우구만.
여러분, 여기 왜 다 계세요?
하루 뭘.
야, 한 대 맞았다. 4,000원 아니잖아.
배 좀 돌리고.
야, 힌덴이 이제 포기했네. 뭐야? 뭐가 있네? 그럼 내가 B로 가야 되겠다. 레이더 돌리러.
무사시 이제 사거리 안 가요.
내려가지 마, 내려가지 마.
예.
거기서만 버텨도 돼.
클블 레이더 쓴 것 같은데? 상대 클블이요.
힌덴 너는 죽을 자리를 들어왔구나. 어떡하냐.
근데 세웠어, 배.
예, 예, 저 후진 갈 거야, 아마.
클불 9.6인가 그럴 거야, 레이더. 우리.
제가 가서 레이더 돌릴게요. B에 가서.
아, 무사시밖에 안 보여. 앞에 클블.
레이더 갑니다, 이제 레이더요. 레이더 3초. 레이더.
후진한다, 클불.
근데 저 섬 때문에 안 맞아요, 쟤. 못 쏴요. 넬슨도 마찬가지고요. 앞으로 좀 나갈까? 넬슨 방패 세우고.
어, 심각하지. 이 상황에서 포를 쐈어? 아, 실수했네.
와,
죽어야지.
아, 저기 아틀란타 보이세요? 어, 잡았네.
별로 안 보여.
저 넬슨 따라갈게요.
음.
또 뚫렸다.
샤른 체크.
아,
상대 캡에 샤른.
탑 하나 죽였네.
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 나 탐지됐는데?
아, 클불 탐질 거예요.
11.8. 그러니까. 클불 새끼 안 쏘네. 쐈다.
섬 뒤에 숨어서 안 보여.
딴 거 해버려.
충마 칭찬. 플레이. 뭐야 이거 클리브랜드 서비스인데 이거 형님? 빨리 가서 드세요. 빨리 빨리 빨리.
마무리, 아, 못 넘어가.
아, 놓쳤다. 저 누가 먹었지? 아, 컨커러가 먹었나 보구나.
클불 나온다. 철갑장전.
확인이요.
아, 끝났네.
저건 왜 틀어?
야, 뭐야. 아, 씨. 아, 좆됐다.
클불 1불.